그런가? 까꿍! <laughs> 우리 용호 잘 웃네. 조용호 사랑해요? 조용호 눈웃음? <laughs> 조용호 까꿍! 조용호 사랑해요? 조용호 귀여워. 엄마 사랑해요? 조용호 아빠! 아빠? 용호 아빠 해보세요. 아빠. 냠냠냠냠냠냠냠 용호. <laughs> 사랑해요. 용호 사랑해요. 빠빠. 조용호 사랑해요? <laughs> 조용호 까꿍. 에? 안녕. 안녕. 조용호 안녕. 안 돼요. 조용호 부 해보세요. 에? <laughs> 안녕, 용호 안녕.